넓은 아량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삶의 모든 순간을 기회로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할 것이다. 생각이 마음을 만들고 마음이 삶을 만든다. 생각하는 대로 마음에 물이 들고 곧 우리의 삶도 같은 색으로 물이 든다. 안녕하세요. 렌토입니다. 오늘 렌토가 들고 온 책은 데일리 필로소피, 번역이 안 되고 원제를 그대로 썼습니다. 지은이는 라이언 홀리데이와 스티븐 헬스먼입니다. 출판사는 다산초당, 설명란에 책 소개 붙여둘게요. 이 책은 스토아학파 사상가들의 정수를 뽑았는데요. 하루 한 문장씩 읽을 수 있는 명언을 선별하고 그에 대한 설명을 보충하는 방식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모두 삼백육십육 개의 철학적 통찰들로 가득합니다. 스토아 학파라고 할 때 스토아라는 뜻은 그리스어로 기둥이라고 합니다. 기둥 앞에 모여서 서로가 어떤 문제들을 풀어보고자 고민하였던 거죠. 스토아 학파의 창시자 제노는 거상이었지만 배가 난파해서 막대한 재산을 잃는 불행을 겪는데요. 불행을 다스리는 방법을 연구하다 이 철학을 창시하게 됩니다. 이 철학은 일상을 살아가는데 쓸모있는 실용적인 답을 찾는 것에 열중했습니다. 화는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가? 눈앞에 닥친 어려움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가? 성공과 행복이란 무엇인가? 권력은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가? 이런 고민들의 질문에 대한 답들이 이 책에는 있습니다. 매일 한 걸음씩 나아지는 삶을 위하여 하루에 한 페이지씩 명언을 가지고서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월 하나씩의 필로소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꾸준히 유튜브를 할 수 있는 엔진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데일리 필로소피, 생각이 삶을 물들인다. 인간의 마음은 어떤 생각을 자주 하느냐에 의해 그 모양을 갖춰간다. 인간의 영혼과 정신은 생각에 의해 착색되기 때문이다. 마르쿠스 아울레리우스 명상록 중에서. 어떤 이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삶이 상상될 때가 있다. 한없이 맑고 평화로운 얼굴을 보면 그는 얼마나 평온하고 겸손한 삶을 살았을까 궁금해지고, 주름이 깊게 파이고 잔뜩 화가 난 것 같은 얼굴을 보면 그의 삶 자체가 갈등과 혼란과 고난으로 점철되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삶의 모든 것을 반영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얼굴은 그 사람의 삶에 대해 생각보다 많은 것을 알려준다. 인간의 마음도 마찬가지이다. 끊임없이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마음속에서 마주치는 모든 것들이 부정적인 꼴을 하게 될 것이다. 옹졸하고 남 탓만을 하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사람과 기회가 나타나도 여전히 좋지 않다고 여길 것이다. 넓은 아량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삶의 모든 순간을 귀해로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할 것이다. 생각이 마음을 만들고 마음이 삶을 만든다. 생각하는 대로 마음에 물이 들고 곧 우리의 삶도 같은 색으로 물이 든다. 데일리 필로소피 유월 이십일일 모르고 행한 것이니 용서하라. 플라톤이 말한 것처럼 모든 영혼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진리를 빼앗긴다. 정의, 자제력, 타인에 대한 선한 의지, 그리고 그 밖의 모든 덕목도 마찬가지이다. 이와 같은 생각을 우리의 마음속에 지속적으로 유지하라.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모두에게 친절하게 대할 수 있을 것이다. 마르쿠스 아울레리우스 명상록 중에서. 골고다 언덕 위로 십자가를 끌고 가야 했던 예수는 실로 엄청난 고난을 겪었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언덕을 오르는 내내 주먹과 막대기로 맞았으며 꼬챙이에 찔려야 했다. 언덕에 도착했을 때는 두 명의 일반 범죄자가 십자가형에 함께 처해지기 위해 예수를 기다리고 있었다. 거기서 예수는 자신의 옷을 갖기 위해 주사위를 굴리는 군인들과 자신을 비웃고 조롱하는 군중을 본다. 그리고 이렇게 말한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플라톤도 몇백 년을 앞서 비슷한 의미의 이야기를 했고 예수 사후 이백 년이 지나 아울렐리우스도 비슷한 맥락의 말을 했다. 용서하라. 저들은 진리를 빼앗겼다. 빼앗기지 않다면 저들은 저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것이다. 진리와 영혼을 지키는 것은 그만큼 어려운 일이다. 하지만 그것을 지킬 수 있다면 우리는 용서도 할 수 있다. 데일리 필로소피 사월 이십이일 이성적인 사람의 세 가지 특징. 합리적인 영혼을 가진 사람에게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자기 인식, 자기 반성, 그리고 자족적 결정. 이것이야말로 인간에게 풍성한 수확을 가져다 준다. 그리고 자기 목적을 달성하게 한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명상록. 이성적인 사람의 특징은 다음과 같아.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본다. 스스로를 냉혹하게 반성한다. 편견이나 통념에 구애받지 않고 스스로 결정을 내린다. 데일리 필로소피 팔월 사일 완벽을 기대하지 마라. 저 오이는 쓰다. 그렇다면 내다 버려라. 길 위에 가시덤불이 있다. 그러면 그곳에 가까이 가지 말라. 그것만으로 충분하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귀찮은 존재들은 왜 있어야 하는가? 하지만 이렇게 생각한다면 자연의 진실한 탐구자인 우리는 웃음거리가 될 뿐이다. 이는 마치 목수나 구두 수선공의 가게에 톱밥과 가죽 조각이 있다는 것을 지적하여 그들의 비웃음을 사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그들은 그것들을 처리하기 위한 쓰레기통이 있지만 자연은 그와 같은 것이 필요 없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명상록. 우리는 어떤 일이 완벽하게 흘러가기를 원한다. 그래서 좋은 조건에서 시작하기를 희망하고 영향력을 유지하기를 바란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집중하는 것이다. 아울렐리우스는 스스로에게 되뇌었다. 플라톤의 국가와 같은 완벽을 기대하지 마라. 그래서 그는 세상이 자신이 원하는 바대로 흘러갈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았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 해야 할 일 앞에는 언제나 사소한 골칫거리와 크고 작은 장애물이 존재한다. 그것들 또한 일의 일부다. 아무런 문제 없이 저절로 이루어진다면 이미 일이 아니다. 데일리 필로소피 시월 육일 타인의 성공에 경의를 표하라. 자연의 본성에 맞추어 친구들에게 애정을 보여주세. 그들의 발전을 축하하세나. 그것이 비록 나의 몫이었다 할지라도 말이야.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닦아야 할 미덕은 우리 안에 더는 거주하지 않을 것이니. 세네카 도덕에 관한 서한.
타인의 성공을 바라보는 것은 아주 힘든 일이다. 특히나 자신의 일이 잘 풀리지 않을 경우에는 더 힘들다. 이와 같은 인간의 성향은 심리학적으로는 수렵 채집인의 마음이라 표현하고 경제학적으로는 제로섬 게임으로 분석한다. 누군가 더 갖는다는 것은 나에게 돌아올 몫의 손실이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스토아 철학에서 공감과 모욕은 아주 주요한 문제이다. 세네카는 타인의 성공을 기뻐하고 타인의 실패에 공감하는 것을 배우라고 했다. 덕이 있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타인의 성공에 경의를 표할 수 있도록 자신을 수련했다. 그 성공이 곧 자신의 손실을 의미할지라도 그들은 질투의 소유욕을 버리고 그렇게 하고자 노력했다. 타인의 성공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는 서울대 김난도 교수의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 책에도 참 잘 나와 있거든요. 그 가운데서 남의 성공에 대해서 어떤 자세로 바라봐야 하는지 잘 쓰여져 있는데요. 그것 읽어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인사드립니다. 다음 주 수요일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러워하지 않으면 그게 지는 거다. 같은 조건이라면 가벼운 배일수록 더 빠를 것 같아. 그런데 이상하게도 뱃사람들은 배 밑바닥에 밑짐이라 부르는 일정 무게의 짐을 항상 실어둔다. 밑짐이 든든한 배는 풍랑이 거센 때라도 큰 흔들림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렇다면 우리 열등감을 인생의 밑짐으로 삼고 살아가면 어떻겠는가? 감추거나 부정하려 하지 않고 당당하게 자기 성취의 동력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면 어떨까? 그럴 때 열등감은 인생의 풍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것이다. 질투하는 대신 선망하라. 타인의 성취를 인정하라. 설령 그의 성공에 문제가 많아 보일지라도 그대는 오히려 그에게서 존중할 만한 점을 애써 찾아 그것을 배워라. 한껏 부러워해라. 그래야 이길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성취를 보고도 부러워하지 않는다면 그게 오히려 지는 것이다.